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건강한 방역 건빵TV 조올의
박지영입니다.
지난 5강에서 코로나19 앞으로는 우리는 감염병, 특히 원인에 주목하라는 주제로 그 첫 번째 얘기인 인구 증가와 인수 공통 감염병에 대해 다루어 보았습니다. 어떻게 인수 공통 감염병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는지요?
네, 교수님. 지난 시간에는 사람들이 궁금해했던 인구 증가와 인수공통 감염병에 대해 추가적으로 설명해 주셨잖아요.
네.
정말 도움이 많이 됐어요. 폐팬족 1600만을 넘어선 시대에 많은 분들이 인수공통 감염병에 대해 새롭게 인식되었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왠지 뿌듯하고 기뻤어요.
그랬더니 감사하네요. 박 선생님, 이번 강의에는 코로나19 앞으로는 우리는 감염병, 특히 원인에 주목하라 그 두 번째 얘기로 보건과 위생과 방역, 어떻게 생활화할 것인가에 대한 주제로 앞으로의 방향성을 더욱 구체적으로 찾아볼까 합니다. 자, 그럼 함께 찾아볼까요?
네, 좋지요. 교수님, 지난 시간 인구 증가와 더불어 인수 공통 감염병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잖아요. 그것 말고도 또 어떤 새로운 감염병의 발병 요인이 있는지 궁금한데요.
예, 인수 공통 감염병과 같이 사람과 동물 간의 감염병과 인구 증가뿐만 아니라 기후와 환경 변화로 인한 자연 생태계의 문제가 새로운 감염병이 발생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아, 기후와 환경의 변화라고 하시면 혹시 지구 온난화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올여름 기온이 장난이 아니었잖아요.
네.
앞으로 더 많은 환경 변화를 실감하게 될 겁니다. 또한 이미 전 세계적으로 기상이변이 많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네네.
미국의 산불과 유럽의 홍수와 우박, 그리고 폭설, 중동의 물난리와 우박, 북극과 남극의 빙하 녹는 현상 등을 박 선생님도 들어보셨죠?
그렇죠.
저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중동의 물난리와 우박은 정말 쇼킹한 기상이변이었습니다.
맞아요. 교수님, 그렇지 않아도 이번 여름에 해외에서 열돔 현상으로 51도까지 기온이 올라가는 일이 뉴스에 보도된 걸 본 적이 있어요. 교수님도 보셨어요?
네, 봤습니다.
네. 높아진 온도로 인해 자연 발화가 돼갖고 막 불도 나고 그러는데요. <laughs> 저 정말 깜짝 놀랐어요.
이번 여름 우리나라도 열돔 현상이 와서 정말 더웠는데 기온이 51도까지 올라가다니 기후의 변화가 정말 심각하구나 하는 생각이 확 피부로 와닿았거든요.
네, 이와 같이 지구 온난화로 자연 생태계에 많은 변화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인구 증가와 산업의 고도화로 자연과 환경 파괴가 가속화되어 앞으로 더욱 심각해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러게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앞으로 염려가 되는데요.
그렇죠. 코로나19 시대 기후의 관점에서는 생활 환경 변화로 인한 뉴노멀이 되고 있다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코로나19 감염을 피하려고 밀폐된 공간이나 사람이 많이 모이는 장소를 멀리하다 보니 대개 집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 문제가 발생할 여지도 있습니다.
아, 교수님, 그러면 코로나19로 인해 비대면의 강화가 됐잖아요. 그걸로 사람들이 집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게 지구의 기후와 환경 변화에 영향을 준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네? 그렇죠.
아, 어떤 문제를 말씀하시는 거죠?
집에서 시간을 보내면서 늘어나는 것도 있겠죠?
뭘까요?
바로 전력 사용량과 온실가스 배출량입니다.
아,
업무 처리에 있어서 비대면 화상회의 등 온라인 활동이 증가했잖아요.
그쵸?
취미 활동도 유튜브 등 매체를 이용해 동영상 시청이나 게임을 하는 경우도 늘고 있고, 식사의 경우에도 외식보다는 어플로 배달시키고,
아, 저희도 그래요.
쇼핑의 경우도 직접 쇼핑보다는 인터넷 쇼핑몰을 통해서 택배를 하기도 있죠.
<laughs> 네.
이와 같이 배달, 배송이 현저히 증가했습니다. 이런 생활 방식의 변화로 전력 사용량이 많아지고 되겠고, 오프라인 거래보다는 온라인 거래가 온실 효과에 더 배출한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아, 교수님, 그러면 그동안 문제가 되었던 지구 온난화나 인구 증가, 그리고 환경과 자연 파괴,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코로나19 시대에는 기후의 관점에서 봤을 때 생활환경 변화로 인해 우리가 뉴 노멀이 되고 있다 보니 이제 새로운 감염병이 계속 생겨날 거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제가 잘 알아들은 게 맞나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시네요.
그리고 지난번 다루었던 인수공통 감염병에 대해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이셨는데요.
그래요?
네.
오.
제가 보기에도 자연 생태계의 관점에서는 코로나19와 같은 인수공통 감염병의 증가에 대한 경각심이 커질 걸로 보이거든요. 교수님, 코로나19가 어느 동물로부터 비롯됐는지 아직 결론이 명확하게 나지는 않았지만 적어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동물과 인간 사이에 전파되는 것은 확실하잖아요.
그렇죠. 인수 공동 감염병은 21세기부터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는데 인구 증가로 인해 산림 파괴와 야생동물 서식지의 파괴가 큰 원인이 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네.
박 선생님, 그러면 그 숲에서 살던 야생동물은 어디로 갈까요?
뭐 당연히 서식지를 잃고 상당수는 사라졌겠지만 또 다른 상당수는 자신들이 살던 곳에 들어선 인간들 시설에 보이지 않게 뭐 시설 자체를 공유하게 되겠죠.
네네.
TV농장 같은 곳에서 그런 사례가 나오더라고요.
맞습니다. 이러한 주거 환경의 변화가 기후 환경과 동시에 발생하면 인수 공통 감염병의 위험이 증가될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의 연구에 의하면 기후 변화로 인해 이동하는 야생동물의 서식지는 점점 더 인간의 서식지와 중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그럴수록 야생동물과 인간의 직간접적인 접속이 증가하겠죠.
네.
그리고 동물에게서 바이러스, 균, 곰팡이 등 병원균이 인간에게 전달될 가능성이 커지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나라는 이러한 변화와 무관할까요?
코로나19의 피해가 다른 나라보다 상대적으로 적었지만 주거 환경이 확장되고 사람과 동물의 활동 공간이 점점 더 겹쳐지고 있어 인수 공동 감염병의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제여행이나 세계 물류 이동이 활발해지고 있어 전 세계가 하나라는 개념으로 이해되고 있으니까 더 심각해지지 않을까요? 더구나 이 현상을 더 악화시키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죠?
인간의 식량 공급을 위한 각종 동물 사육시설의 면적 증가입니다. 우리의 식생활이 서구화되면서 우리 국민의 육류 소비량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신선한 육류를 국내에서 공급할 수 있는 시설이 차지하는 면적이 늘어나고 있지요. 이런 결과가 야생동물뿐만 아니라 사육동물과의 접촉도 증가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교수님, 그러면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은 없는 걸까요?
가뜩이나 한계상으로 치닫는 기후위기와 생태계 파괴 현상이 코로나19 위기로 더 겹치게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 One Health 접근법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One Health 접근법이요?
네, 원래는 미국의 질병관리본부에서 처음 제안했는데 지금은 세계보건기구인 WHO를 통해 전 세계적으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One Health는 사람과 동물과 환경 모두가 최상의 조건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접근 방식입니다.
아, 그렇군요.
우리나라의 질병관리본부에서는 감염병 예방관리 정책에 중점을 두고 있지만 앞으로 사람과 동물과 환경이 생명 공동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자연과 야생동물과 효율적으로 상생할 수 있는 정책을 수립해야 합니다. One Health와 같이 말입니다.
그러게요, 교수님. 맞아요. 아직까지는 환경에 대한 관심도 적고 그러다 보니 세계적으로 대기 오염물질, 황산화물이나 블랙카본이 가장 많이 배출되고 있는 상황으로 알고 있어요.
네네네.
더군다나 토지 이용 등을 고려하면 지금의 상황에서 기후변화에 대한 완화와 적응, 이 두 가지 모두 매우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스스로 이번 코로나19 사태를 전환점으로 받아들이고 생활 속에서 환경과 자연을 지키기 위한 노력이 실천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또 코로나19가 잦아들 때 우리나라와 전 세계가 기후와 환경 그리고 자연 생태계에 대해서 앞으로 어떤 시나리오로 접근하실 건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 선택지가 굉장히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좋은 지적입니다. 이번 강의는 기후, 환경, 자연 생태계 문제를 다뤄보면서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한 문제점과 화두를 열거한 것 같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는지요? 다음 시간에는 코로나19 앞으로는 우리는 보건과 위생과 방역, 어떻게 생활을 할 것인가에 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강의를 보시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 댓글을 주세요. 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합니다.